예, 청주시 청원구 지역구를 두고 있는 송재봉 의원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두 건의 어, 폐기물 관리법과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 두 건을 어, 대표 발의를 하게 됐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활 폐기물은 공공의 책임하에 에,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훨씬 더 어, 위험하고 또 대량으로 발생하는 산업 폐기물에 대해서는 공공의 책임이 거의 없습니다. 민간 사업자가 수익성을 목적으로 개발 허가를 취득하고, 그래서 사업 허가를 취득한 이후에 매립을 하고 그 수익은 어, 개별 기업이 가지고 갑니다. 그런데 그로 인한 피해는 특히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는 농촌 지역 또 어촌 지역 중심으로 피해가 발생하고, 또 이 폐기물 매립이 끝난 이후에 사후 처리에 대한 관리 책임은 공공이 져야 되는 기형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많은 지역의 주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또 주민 동의를 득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불법과 탈법적 수단을 동원해서 매립장이 들어서면서 지역 갈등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또 이런 산업 폐기물의 이동과 관련돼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개선과 해결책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 두 건의 법을 발의하게 됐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산업 폐기물 처리에 있어서도 어, 개별 기업의 수익성 추구 수단으로 이것이 이용되지 않도록 공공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공공의 책임하에 산업 폐기물이 처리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고요. 두 번째는 이 산업 폐기물도 생활 폐기물과 같이 어, 발생지 책임 원칙을 도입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적어도 광역 단위를 권역으로 해서 그 지역에서 발생한 폐기물은 그 지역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자. 그리고 불가피하게 이동해야 된다고 하면은 그와 관련된 비용 부담을 지게 하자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스스로 폐기물 처리에 대한 책임성도 강화하고, 동시에 폐기물들의 특히 핵심 맹독성 폐기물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원거리 이동 과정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런 산업 폐기물을 어, 장을 설치하고 또 이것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주민들이 감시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그런 근거가 부족하고, 또 한 가지는 이, 이거, 이것으로 인한 수익을 지역 주민들에게 지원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야 된다. 그래서 피해 지역 주민들이 적절한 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도 필요하다. 이런 차원에서 어, 폐기물 관리법과 어, 폐기물 처리 어, 촉진 어, 그리고 지역 주변 지역 주민 지원에 관한 그런 법률을 함께 발의를 했고요. 또 이것은 뭐 저 개인의 어, 그런 여러 가지 문제의식도 있지만 그동안 오랫동안 이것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고 고통을 받아왔던 많은 지역의 주민대책위와 또 환경단체와 함께 논의하고 고민한 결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고 새로운 여러 가지 정책들을 설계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런 산업 폐기물 처리에 있어서도 공공성을 강화하는 방향에서 정책이 설계될 수 있도록 이 법을 발의했고 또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